안녕하세요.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. 좌파 연예인들의 행태는 상당히 역겹죠. 선택적 정의가 아주 뚜렷하죠. 김제동 같은 사람 대표적이죠. 깨어있는 연예인인 것처럼 떠들어대지만은 사실 자기 실속 챙기는 데는 뭐 타의 추종을 불허할 만큼 대단하잖아요. 한번 강의 나가면서 엄청난 수익금을 거둬들이던 사람, 김제동 씨죠. 정우성 같은 사람, 뭐 난민들 엄청 아끼고 사랑하는 듯이 얘기하지만은 최근에 또 난리가 났었죠. 정작 본인은 최근에 또 이제 윤 대통령 탄핵과 관련해 가지고 최민식 배우 같은 사람이 목소리를 내더라고요. 기회가 생기면 이제 기웃거리면서 어떤 시대의 흐름에 편승해 가지고 인기 좀 끌어보고 영향력 좀 넓혀보려고 발버둥 치는 모습이 참 보기가 민망합니다. 이분이 이번에 수상을 했더라고요. 수상한 것까지는 좋아요. 근데 이때 발언을 하면서요, 참 회개망측한 발언들을 하더라고요. 올 한 해를 이렇게 부산에서 마무리하게 해주셔서 감사하다. 요 며칠 우라통이 치밀어서 시원하게 어디 여행이나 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는데 이렇게 상도 주시고 바다도 구경하고 아주 괜찮았던 것 같다. 그래서 우라통이 치미는 거 윤 대통령 겨냥한 거죠. 이번에 저는 장재현 감독을 비롯한 제작자, 프로듀서, 우리 후배들과 어떻게 하면 잘 어우러져서 놀 수 있을지만 생각했다. 무엇보다 이번 파묘라는 작품을 통해서 아, 이거였구나 하고 재미있게 잘 어울리는 방법을 다시 한번 느낀 것 같다. 그러면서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를 끄집어내는 거예요. 땅바닥에 패대기 쳐진 이런 좌절과 고통 속에서도 그 많은 젊은 친구들이 휘둘리는, 흔들어대는 그 응원봉, 탄핵봉이라고도 하더라. 그 응원봉을 보면서 정말 미안했다. 그 응원봉 흔들면서 윤석열 퇴진하라, 퇴진하라 뭐 이렇게 외치는 젊은이들 있잖아요. 선동되는 거잖아요. 진짜 국정 마비되도록 했던 건 민주당이라니까요. 수많은 악법들을 만들어낸 건 민주당이라니까요. 아무것도 일할 수 없게끔 손목 발목 다 묶어놨던 건 민주당이라니까요. 근데 선동에 넘어가는 거예요. 그러면은 어른쯤 되면은 그 젊은이들 보면서 따끔하게 한마디를 하는 게 맞잖아요. 그렇게 선동되지 말아라. 정확한 팩트, 자료들 또 찾아보고 신중하게 반응하라. 이래야 되는데 일단 많이 모이잖아요. 흐름이 그게 좀 대세처럼 보이잖아요. 그러니까 거기에 올라타가지고 본인도 떠보고 싶은 거예요. 미안하다.
이 배우라 그런가 쇼를 참 잘하죠. 기성세대의 한 사람으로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세상을 그들에게 또 이렇게 보여준 게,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그 젊은 친구들이 그 차가운 아스팔트 위에서 응원봉을 흔드는 모습을 볼 때 정말 미안했다. 이 자리를 빌려서 정말 미안하다는 말을 꼭 전하고 싶다. 미안합니다. 이명박 대통령 때 광우병 파동이 일었죠. 이때도 선동하는 사람들 많았죠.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몰려들었죠. 깨어있는 사람인 것처럼, 시대를 바꾸는 어떤 정의로운 사람인 것처럼, 선택적 정의. 그 사람들 미국산 소고기 그 후로 일절 안 먹었겠죠? 미국산 소고기 먹으면은 뇌 구멍이 송송 탁 하고 뚫린다고 그렇게 선동했었으니까. 저 그 무렵에 미국산 소고기 먹었는데 뇌 구멍 안 뚫리더라고요. 세월호 때도 마찬가지잖아요. 선동이잖아요. 난리 났잖아요. 젊은 아이들, 어린 아이들이 생명을 잃은 거 가슴 아파요. 추모해주고, 그리고 유족들 위로해주고, 당연하죠. 그러나 그게 나라를 흔들 일은 아니잖아요. 그게 정권을 무너뜨릴 일은 아니잖아요. 그게 대통령을 탄핵시킬 일은 아니잖아요. 여기 또 막 어마어마하게 몰렸잖아요. 그게 될 일이에요? 이태원 할로윈데이 대형 사고 났을 때 이때도 이것 가지고 막 일어나려고 그랬잖아요. 북한 지령받아가지고 이걸 이용해가지고 확산시키려던 민노총 멤버가 유죄 판결도 받았잖아요. 그죠? 근데 광우병 때 그 엉터리였다는 거 알았으면서도 사과한 사람 있어요? 반성한 사람 있어요? 후회한 사람 있어요? 다시는 그런 짓 안 하겠다라고 하면서 돌이키는 사람 있어요? 똑같잖아요. 무한반복. 이러면 안 되잖아요. 선동에 너무너무 잘 넘어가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, 수많은 젊은이들 안타깝습니다. 좀 이런 분위기, 이런 시대적인 상황 속에서 제가 이런 얘기를 끄집어내면은요, 공격이 어마어마하게 올 거 알아요. 욕 바가지로 얻어먹을 거 알아요. 별이 별소리 다 들을 거 알아요. 그래도 저도 기성세대로서, 근데 자녀들이 청년들인 아버지로서 할 말을 제대로 안 하면 안 되잖아요. 지금 대한민국의 모습은 정상이 아닙니다. 그리고 문제가 많고 정상이 아니라고 느끼지만 사람들에게 말 듣고 공격받고 비방의 대상이 될까봐 몸을 사리는 분들도 있는데 용기를 좀 내세요. 공격 많이 받아봤는데, 욕 많이 얻어먹어봤는데, 언론 통해서도 두들겨 맞아봤는데 안 죽더라고요. 괜찮아요.
좀 더 정직하게 말을 하는 어른들이 생길 때 이 나라가 조금이라도 더 밝아지지 않겠는지요. 함께 힘을 모아주시길 바랍니다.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합시다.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도록 함께 부르짖읍시다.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. 할렐루야.